요즘에 써니펌 많이 하시잖아요. 써니펌은 일반 파마랑은 좀 달라요. 일반 파마는 종이 파지를 이용해서 winding을 하는데, 써니는 이 망사 파지를 이용해서 파마를 말아야 돼요. 로드에 이렇게 발톱이 생겨가지고 일반 종이 파지로는 여기다 이렇게 말 수가 없어요. 튀어나온 게 있어가지고. 그래서 이 구멍 사이에 발톱을 이렇게 끼워 넣고 이렇게 돌려줘야 머리카락이 이 로드에만 이렇게 동그랗게 감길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망사 파지를 쓰는데, 제가 영상에서 보면 써니펌을 하는데 일반 파마처럼 해버리세요. 이러면 탄력이 없어 가지고 컬이 좀 많이 늘어질 거예요. 그러니까 예쁘게 안 나오기 때문에 어떻게 쓰시냐면, 이 왼손 위에 이렇게 1cm 정도만 여유를 남기세요. 망사파지에 1cm 정도만 남기고 여기서 말 건데, 대부분 이제 어떻게 하시냐면 이렇게 쭉 내려요. 이렇게 쭉 내려서 일반 파마 말듯이 이 머리카락 끝선보다도 망사파지를 더 길게 이렇게 빼시더라고요. 이렇게 빼고 로드가 들어가면 이제 여기서 걸리는 거죠. 그죠? 그러면 이 망사파지 중에 이만큼을 못 써먹는 거예요. 이만큼을 버리고 요만큼만 나는 써먹겠다, 이제 이렇게 하시는 거거든요. 그러면 여기서 아무리 늘려봐야, 여기서 늘린다고 치면 한 바퀴, 두 바퀴가 채 안 돌아가기 때문에 손을 놔버리면 이 부분은 이제 풀리거든요. 그러면 아까 텐션이 여기만 들어가는 거예요. 한 바퀴만. 그래서 컬이 요 부분만 나오고 이 뒷부분은 늘어져서 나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써니펌은 어떻게 쓰시냐면 이 모발 중에 중간쯤을 이렇게 잡아요. 끝으로 내려오지 말고 중간쯤을 잡아주고 망사파지를 손가락 위에다 올려서 요 손가락 끝선에서 1cm 정도만 이렇게 여유를 남겨두시고, 오른손이 왼손 뒤로 가고, 그죠? 그리고 이 왼손이 빠져나와서 뒤로 안 가고 아까 있었던 자리 그 자리에 그대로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. 이렇게 들어가고, 로드가 이 앞에 걸게 되면 이제 보시면 망사파지 앞쪽에 걸려 있잖아요. 아까는 여기 중간에 걸었는데, 그러면 내가 이 망사파지를 만큼을 다 써먹을 수가 있어요. 자, 그럼 여기서 모발 끝단까지 지금 끌고 가는 게 아니고 여기서 한 바퀴 정도 이렇게 돌리세요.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돌리고 난 다음에 로드하고 손가락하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당겨서 벌리는 거예요. 얘를 끝까지 끌고 와서 만약에 이렇게 끌고 와서 여기서 당긴다고 이렇게 당기잖아요. 그러면 단차가 있는 머리들은 지금 이제 막 빠져요. 지금도 보면 머리카락 이렇게 빠졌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얘를 끝으로 끌고 와서 당기는 게 아니고, 자, 이렇게 잡아서 잡아줬으면 지금 중간에서 한번 당기고 들어가는 거예요. 이 중간에서 지금 머리카락 끝선이 여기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아무리 당겨도 뭐 머리카락이 빠질 일은 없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이렇게 당겨 놓은 상태에서 쭉 끌고 오는 거예요. 끝까지 이렇게 머리카락 꺾이면 안 되니까 이렇게 쭉 끌고 오면, 자, 이제 머리 끝선이 여기 있거든요. 이제 말기만 하면 돼요. 여기서 로드만 이제 회전하는 거예요. 손가락은 가만히 두고, 자, 이렇게 그 로드랑 손가락이랑 또 이렇게 붙었잖아요. 그러면 이제는 또 손가락만 가는 거고, 이미 이 로드에 머리카락이 한 바퀴 이상 감겨져 있기 때문에 지금 당기면 머리카락 빠지지도 않고 가지런하게 늘어날 수 있거든요. 망사만. 그러면 이제 여기서 또 다시 로드만 회전. 지금 이제 두 바퀴 돌았고요. 또 이렇게 멀어지세요. 손가락만 또 멀어지고 또 회전. 이렇게 하면 지금 세 바퀴가 감겼어요. 여기에. 자, 이렇게 해서 망사파지가 끝났으면 손을 떼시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, 예, 하고, 이게 망사파지 소자인데 이 소자 망사파지를 가지고 고무 밴드 대신 쓰는 거예요. 자, 이걸로 어떻게 쓰냐면 대부분 원장님들이 이렇게 잡으시거든요. 그러면 손가락으로 여기를 이렇게 잡고 또 여기를 걸어서 또 여기를 다시 한번 이렇게 해주시거든요. 그럼 이제 동작이 한 세 번 이렇게 나왔던 건데, 그 검지 손가락 있잖아요. 얘만 이렇게 비워 놓는 거예요. 이렇게 비워 놓고 이쪽 왼쪽을 잡아주고 당겨서 오른쪽 이렇게 해버리면 그냥 한 동작이 끝나잖아요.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자, 이제 그 밑에 단 한 단이 만들어졌잖아요. 여기서 밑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고 여기서 위로 올라가 보세요. 위로 올라가면 요 뿌리 쪽의 볼륨이 훨씬 더 크고 예쁘게 만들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위쪽으로 이제 올라가서 말 건데, 대부분 일반 펌 할 때 위쪽은 각도를 한 120도 정도 들어준다고 해서 작업을 하셨었는데, 120도 각도를 들어주려고 하다 보니까 손을 대부분 이렇게 뒤집어서 잡으시더라고요. 이렇게 뒤집어서 잡는 그런 방법으로 쭉 파마를 해오셨기 때문에 써니펌도 똑같이 이렇게 뒤집어서 잡으세요. 요 망사파지를 여기다 이렇게 끼워 넣고요. 이렇게 넣고 로드를 이 앞에서 대고 망사파지를 뒤에서 이렇게 앞으로 넘겨서 여기서 지금 이제 이렇게들 많이 하시더라고요. 이렇게 영상을 보면 다들 이제 이런 식으로 많이 하시는데, 이렇게 하면 각도는 120도든 뭐 내가 원하는 각도를 만들어 줄 수는 있는데, 뭐가 안 됐냐면 망사파지를 하나도 안 늘렸어요. 그러니까 망사파지에 텐션이 안 들어가면 써니펌은 그렇게 이쁘게 안 나와요. 그래서 써니펌은 무조건 이 망사파지를 잘 늘렸을 때 탄력 있는 컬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무조건 망사를 늘려서 와인딩을 해야 된다. 이거는 바뀔 수가 없어요. 이거 꼭 지켜주셔야 돼요. 그래서 그 top 쪽에 올라가도 손가락을 지금 이렇게 뒤집어서 잡지 마시고 이렇게 꺾어서 머리카락을 이렇게 꺾어서 잡아주시고, 중간쯤 모발의 끝으로 가는 게 아니고 중간쯤에 잡아주고 망사파지를 올려서 손가락 끝에서 1cm 정도 여유 남겨주고, 오른손이 뒤로 들어가고 왼손이 다시 그 자리로 이렇게 앞으로 와서 잡아주면 로드를 걸었을 때 망사파지에 이렇게 앞단에서 걸어서 쓸 수 있거든요. 자, 이 상태에서 내가 한 바퀴 정도 이렇게 회전, 그리고 로드랑 손가락을 이렇게 떨어뜨리는 게 분리를 이렇게 시켜줘요. 그때 보면 망사파지를 이렇게 쓱 당기기 때문에 지금 망사파지가 늘어나 있거든요. 이 늘어나 있는 간격을 그대로 유지해서 쭉 모발 끝까지 이제 당겨가면 돼요. 각도는 120도 만들어 줘야겠죠. 이렇게 쭉 당겨요. 그러면 이제 모발 끝이 여기 있어요. 감기만 하면 돼요. 여기서 로드 회전, 손가락은 가만히 있잖아요. 그래서 손가락이랑 로드랑 다시 붙었으면 얘가 손가락만 쭉 멀어지고 로드가 또 따라가고, 손가락만 쭉 또 로드가 따라가고, 손가락만 멀어지고, 지금 이렇게 로드가 따라가고, 지금 세 바퀴 감겼거든요. 자, 이대로 쭉 마무리 이렇게 해주면, 자, 여기서도 검지로 잡아주고 이렇게 한 동작으로 이렇게 마무리. 뿌리 각도 120도를 들어서 아까 뒤집어서 잡지 말고 이렇게 꺾어서 잡아서 끝까지 들어가면 볼륨이, 뿌리 쪽 볼륨이 훨씬 예뻐요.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